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0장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3일에 거하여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되었더라. 돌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어떤 대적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는지 본절에는 아무 언급이 없습니다. 아비멜렉으로 인한 종족끼리의 분쟁이든지 아니면 사소한 국지전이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에브라임 산지 3일이라는 것은 돌라는 이사갈 지파에 속해 있으면서 에브라임 지파의 땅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돌라가 왜 자기의 기업을 떠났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고요. 미디안인들의 압제로 인해서 그와 그의 가족들이 에브라임 산지로 이주한 것으로 추정하지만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 산지 3일 여기서 이제 거했다는 거, 에브라임 지파 땅에 우거했다. 자기 기업의 땅을 떠나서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돌라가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3일에 장사가 되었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죽음이 언급된 까닭을 보면은 이제 구속사의 흐름에 있어서 그다지 중요치 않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길르앗 사람이라고 할 때는 대개 므낫세 지파에 속한 길르앗 가족의 후손을 가리키는데 돌라를 이은 사사 야일은 길르앗 원주민이 아니고 므낫세 지파 출신입니다. 야일 역시 돌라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소사사로 그의 행적에 대한 별다른 성경적 기록이 없습니다. 그에게 아들 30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clears throat> 성읍 30을 두었는데 그 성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더라. 고대 근동 지방에서 어떤 사람이 나귀를 탄다는 것은 그 사람의 지위가 매우 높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야일의 아들 30명이 각기 자기 소유의 어린 나귀를 타고 다녔다는 것은 당시 야일이 사사로서 이스라엘 가운데서 부와 명예를 얻었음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그가 성읍 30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으로 더욱 입증되는 말씀입니다. 하봇 야일이라는 것은 야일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야일이 또 죽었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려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파심에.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것, 계속 죄의 악순환을 반복함이고 더 죄가 깊어지고 더 패역해져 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가 죽은 후 그를 잇는 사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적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방 우상 숭배하는 이름들이 쭉 나열됩니다. 바알, 아람, 그리고 모압, 암몬, 블레셋, 이 모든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의 이름이 쭉 나열됩니다. 이 우상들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섬기지 않았다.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개입하셔서 심판의 형벌을 이제 허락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열국을 주로 쓰시는데, 이제 팔레스타인 북방 지역의 민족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징계 대상으로, 징계 도구로 쓰셨습니다. 그래서 납달리, 아셀, 스불론, 잇사갈, 므낫세 지파가 고통을 당했었고요. 이제는 블레셋과 암몬 같은 팔레스타인 남방 지역의 민족들을 들어서고 계시는데, 이제는 이제 주로 남쪽 지역에 사는 지파, 유다, 베냐민, 에브라임 지파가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암몬 사람들은 이전에 모압왕 에글론, 아말렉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압제한 적이 있었어요. 블레셋은 이제부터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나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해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학대하니 요단 저편 길르앗 아모리 사람의 땅에 거한 이스라엘 자손이 18년 동안 학대를 당하였고, 긴 세월 동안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학대를 당했습니다. 요단강 동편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그곳 거민들을 쫓아내고 기업으로 취한 땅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아모리 사람은 가나안 족속들을 대표하는 용어로 사용됩니다. 학대를 당했다. 18년 동안 학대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압제를 피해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고요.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암몬 족속이 아모리 사람의 땅에 거하던 이스라엘 지파들을 점령한 후에 다시금 요단강을 건너와서 팔레스타인 남부를 점령한 것은 저들의 세력이 한참 흥왕하던 때인 것을 여기서 알게 되고요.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요단 서편에서는 블레셋에 의해서, 동편에서는 암몬 자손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서 압제를 당했으므로 더욱 심한 고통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 곤고가 심하였더라. 짓누르다, 찧어짜다 이런 뜻입니다. 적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학대받은 것을 여기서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제 자기들이 바알들을 섬겨 범죄했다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며 부르짖습니다. 그들의 제목이 상세하게 언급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다른 때보다 더 간절했음을 시사해주는 말씀이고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애굽 사람이 언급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사건을 상기시키시고, 아모리 사람은 이스라엘이 출애굽 노정 가운데 정복한 족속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가나안 노정을 해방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이스라엘에게 경멸당하게 됐고요. 암몬 자손 모압 왕 에글론과 동맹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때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에훗을 보내사 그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사건이고요. 블레셋 사람, 여기서는 에훗의 뒤를 이은 사사 삼갈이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던 사건과 관련이 있고요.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사사 시대까지 이 시돈 사람은 역사에 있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한 적도 이스라엘에 의해 공격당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들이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지리적으로 아셀과 납달리 북쪽에 거주했던 이들은 아마 하솔왕 야빈이 이스라엘을 압제할 때 그를 도왔던 것, 그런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고요. 아말렉 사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그들을 대적했던 족속입니다. 사사 시대에도 미디안 족속과 함께 이스라엘을 압제한 적이 있었고요. 마온 사람, 마온을 미디안이 아니라 아말렉 족속과 같은 유목민족 한 부족으로 추적할 수가 있고요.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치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아니하겠다 이런 문자적인 뜻이 아니고 단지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매우 컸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자 다시금 사사 입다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11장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우상 숭배에 젖을 대로 젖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강한 경고, 그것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간섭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고요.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서 너희 환난 때에 그들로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우상 숭배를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섬기던 우상에게 부르짖어 보라. 너희 환난 가운데 구원해 줄 수 있느냐? 다 헛된 것이다. 우상은 아무 도움을 줄 수 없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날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이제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이제 이들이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라, 먼저 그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깊이 깨닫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자기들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에 순복하려 하는 자세, 늦은 감은 있지만 진정한 회개의 마음을 갖게 된 것이고요. 오늘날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어떤 처벌이든지 달게 받겠다, 적으로부터 건져주시라는 간절한 기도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간구로 생각하지만 자신들의 원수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시어 자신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진 하나님의 아버지 이름을 다시 영광받게 해달라는 간구인 것으로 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가운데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를 인하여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방신들을 이제 제하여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 과정을 살펴보면은 하나님께 자기들이 죄를 고백했고 아주 구체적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할 마음의 준비를 했고 죄의 고백과 더불어 이제 그들을 이제 그 죄로부터 떠나게 됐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잖아요. 죄로부터 떠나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받으시고 원수의 압제를 당하시는 그들의 곤고한 삶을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려 마음을 먹으셨다는 것이죠.
근심하다, 이런 것은 견디지 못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듣고 곤고한 삶을 보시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이제 하나님께서 회개한 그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치고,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와서 전쟁 준비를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18년 동안 암몬 사람들에게 복종하여 그들을 섬기다가 이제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정복민들이 정복군주에게 조공 바치기를 거부하면은 그 군주는 군사를 이끌고 와서 피정복민들을 공격하는 것이 보편적이죠. 그래서 이제 미스바 이렇게 해서 언급되는데, 이 미스바는 과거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과의 언약을 기념해서 증거비를 세웠던 그런 미스바와 동일 지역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미스바라는 지명이 동일한 지명이 전혀 다른 것을 가리키는 한 대여섯 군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은 같지만 다른 곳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할꼬 그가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암몬 사람들과 대치 상태에 들어갔으나 길르앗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선두에 나가서 그들과 싸울 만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두에 나가서 이제 싸우는 용기 있는 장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용기를 얻고 싸움을 할 수가 있는데, 전쟁 중에 장군이 죽게 되면은 병사들의 사기가 떨어져 도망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참 장군을 세우는 것, 지도자를 선두에 세우는 것은 너무나 전쟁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가서 암몬 사람과 싸워 이기는 사람을 길르앗 땅의 우두머리로 삼겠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사기 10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사사 돌라와 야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기드온에 이어서 이제 새로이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두 사사 돌라와 야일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돌라와 야일은 이제 행적에 대해서 거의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사로서 역할을 잘 수행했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다스린 45년 동안 이스라엘이 주의 열국으로부터 압제를 당하지 않았고 평안했던 것을 보면은 이제 야일과 돌라가 정치를 잘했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스라엘 괴롭힌 대적들을 잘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구원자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이제 그들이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지만 구속사에 있어서 별다른 업적을 남기지 않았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속사 흐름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은 두 사사를 여기서 이제 나타내고요. 그것을 이제 소사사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6절부터 18절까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악순환, 돌라와 야일이 죽자 또다시 이스라엘은 범죄를 하고 하나님은 징벌을 하시고 백성들이 회개하는 이런 악순환의 역사가 반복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야일의 죽음 이후 사사들의 공백기가 생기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국의 이방 신들을 또 섬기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격등시키게 됩니다. 우상숭배가 매우 심각했습니다. 주의 모든 나라들의 그 우상을 다 이들이 섬기게 됐다는 것이죠. 혼합주의, 참된 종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일대에 있는 모든 우상을 이들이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빠져서 영적인 침체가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어김없이 징계의 도구로 남겨둔 족속들을 사용합니다. 이스라엘을 회개로 이끌게 하기 위해서 대적의 손에 이스라엘을 이제 붙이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대적의 손에 압박을 받게 되고 압제를 받게 되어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사랑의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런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에 의해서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공의 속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이 땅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시고 채찍을 드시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또 회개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 보혈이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셔서 한 말씀 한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갈 때 우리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순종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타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한 분 한 분 속에 역사하시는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내가 죽었음을 날마다 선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온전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